지루성 피부염은 흔히 머리에서 시작을 해서 얼굴 쪽으로 가게 돼요. 근데 머리 쪽 병변은 머릿속에 숨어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얼굴 같은 경우는 얼굴이 붉어지고 가렵고 여드름 같은 게 나고 모낭염 같은 게 나면서 이제 얼굴이 불편한 증상을 확연하게 느낄 수도 있고, 그리고 남들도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증상 자체에 대해서 자각하기가 쉬워요. 하지만 지루성 두피염 같은 경우는 머릿속에 숨어 있기 때문에 증상이 경미한 경우에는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이 머리에 있는데 왜 모르는지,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의 진단 방법은 무엇인지, 그리고 치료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흔히 이제 머리 쪽에서 시작해서 얼굴 쪽으로 가게 되는데, 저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피지 분비가 왕성한 부위에 발생하는 피부염이 지루성 피부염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피지선이 활발하게 활동하는 부위가 이제 증상 자체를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왜 증상을 자각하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의 증상의 유형, 그리고 유형별로 치료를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심층적으로 다뤄볼까 합니다. 지루성 피부염이 머리 쪽으로 발생하게 되면 보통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 타입으로 나눠요. 가장 흔한 타입은 이제 충혈 두피라고 하죠. 두피 자체가 붉어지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자각 증상이 별로 없어요. 두피가 붉어지는데 보통 이제 알게 되는 경우는 이제 미용실 같은 데 가서 고객님 머리가 붉어요 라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머리에 충혈 두피, 붉어지는 타입으로 나타나죠. 안면 홍조가 지루성 피부염이 얼굴 쪽으로 발생하게 되면 얼굴이 붉어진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머리가 붉어지는 거죠. 근데 얼굴이 붉어지기만 한 경우는 이제 거울을 보게 되면 보이는데 머리 쪽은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정수리 쪽에 이제 충혈 두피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충혈 두피가 문제가 뭐냐면 이게 만성적으로 염증이 얇게 생기는 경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염증이 얇게 생기기 때문에 모근 자체로 깊숙이 침투해서 오랫동안 지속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루성 탈모로 이어지는 경우가 충혈 두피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충혈 두피로 진행을 하는데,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충혈 두피에서 진행을 더하게 되면 이제 습진형 타입으로 돼요. 그래서 이제 두피 자체가 짓무르는 타입. 보통 이제 흔히 머리에서 짓물 나요. 머리가 각질이 생기고 눅눅해요. 혹은 악취가 나요. 이런 것들이 많죠. 이런 타입들이 이제 습진형 타입이라고 하는데, 보통 지루성 피부염, 두피염 중에서 증상이 심한 경우가 그래요. 그래서 머리 자체가 이제 짓무르고 떡진다고 하죠. 그런 형태들로 해서 얼굴에 아토피가 생기게 되면 얼굴이 짓무르죠. 그리고 지루성도 심해지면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홍조형 타입에서 습진형 타입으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얼굴이 짓무르는 타입으로 가는 거죠. 똑같아요. 머리도 심해지면 붉어졌다가 염증이 더 심해지면 이제 습진의 병기에 따라서 짓무르는 타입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짓무르면 계속 짓무를 수만 없거든요. 짓물었다가 가피가 생기죠. 그러면 이렇게 딱지 형태로 두껍게 생기죠. 그래서 습진형 타입은 딱지가 굉장히 두꺼워지는 타입이에요. 그러면서 냄새가 나죠. 그래서 악취가 좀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지루성 타입 중에서 아까 했던 홍조형 타입, 그 다음에 습진형 타입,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가피형 타입으로 진행될 수가 있어요. 뭐냐면 가피형 타입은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하나는 이제 습성 가피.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습진형 타입이 심해지면 짓무르면서 딱지가 생긴다 그랬죠. 그러면 눅눅한 각질이 덮이게 되죠. 그러면 이제 냄새가 나게 되는데 그것들이 말랑말랑하거나 혹은 말랑말랑하기도 하고 딱딱하기도 하는 형태로 보이게 되죠. 그게 피지랑 엉겨요. 그러면 이게 어떤 형태로 가냐면 돌처럼 딱딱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두피 전체가 딱딱해지는 두피로 가죠. 그래서 이제 꼬마애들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신생아 같은 경우에도 지루성 두피염이 생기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이제 딱딱하게 가피가 생기죠. 그게 짓무르고 마르고 짓무르고 마르면 돌처럼 딱딱해지죠. 그래서 머리 전체가 마치 돌덩어리처럼 되는 경우도 많아요. 심한 경우는. 그런 경우는 이제 그걸 잘못 건드리게 되면 머리가 빠지죠. 그래서 마치 원형 탈모처럼 뚝뚝 빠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게 습성 가피형 타입이고, 또 하나 타입은 건성 가피형 타입이 있어요. 건성 가피형 타입은 마치 비듬이 수북하게 앉은 것 같은 분들이 계세요. 머리 전체적으로 각질이 굉장히 심하게 앉는 분들이 있어요. 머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털면 막 한두 시간씩 계속 털 수 있는 그 정도의 어마어마한 인설이라고 하죠. 그걸 가피라고 하는데 그 각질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건성 가피 형태라고 하는데 두 가지 타입이 좀 다른데 왜 그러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진물이 삼출물이 나느냐의 문제와 그리고 두피 자체에 피지선이 발달했느냐의 문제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건성 가피형 같은 경우는 피지선이 좀 발달하지 않은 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얼굴에서 지루성 피부염이 생기게 되면 습진형 타입으로 가면 짓무른다고 했죠. 근데 반대로 얼굴이 건조한 분들이 계세요. 이제 약간의 건성 피부를 갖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얼굴이 건조한 쪽으로 가거든요. 근데 두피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건조한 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충혈 두피 얘기했고 습진형 타입 얘기했고 그 다음에 가피형 타입 얘기했어요. 마지막으로는 그 약간 지루성 두피염 중에서는 약간 별도의 질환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걸 이제 감염형 타입이라고 하거든요. 모낭염 타입이라고 하죠. 지루성 피부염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두피 자체에 염증이 생기죠. 그러면 염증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두피 자체의 방어막을 약화시키죠. 그러면 세균이 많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세균이. 근데 세균이 어디에 들어오냐면 모낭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모낭 쪽에 이제 세균들이 침투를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모낭염이라고 하죠. 포도상 구균 같은 것들이 이제 상재균인데 굉장히 많아요. 정상인들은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모낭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모낭염을 만들죠. 그래서 여드름처럼 생겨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뒷머리 쪽으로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전발제 쪽 많이 생기고, 측면 쪽에 많이 생겨요. 이런 식의 테두리를 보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베개 빌면 굉장히 아프다던가 머리가 좀 욱신욱신 쑤시다던가 하는 것들인데 통증이 굉장히 심해요. 가려움증보다는 통증이 심한 형태인데 이건 이제 지루성 피부염 플러스 모낭염, 즉 감염형 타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 중에서는 약간의 여드름이나 이런 것들을 오해할 수 있는 타입이 모낭염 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얼굴 지루성 피부염을 얘기할 때 제가 이제 똑같이 얘기해 보면 감염형 타입은 모낭염이 생기는 형태들, 그리고 얼굴 쪽으로 붉어지는 홍조형 타입, 그 다음에 얼굴이 짓무르는 아토피 같이 생기는 그런 습진형 타입, 그런 형태로 보이게 되겠죠. 근데 지루성 피부염은, 두피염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질이 생기는 그런 인설성 질환이기 때문에 건성 가피와 습성 가피가 생기는 그런 형태를 하나 추가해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루성 탈모가 있어요. 아까 홍조형 충혈형 두피에서 얘기했는데 지루성 두피염 중에서 이제 두피염 자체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이 염증이 모근으로 파급이 돼요. 그리고 두피 자체가 굉장히 이 영양 공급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상태가 되죠. 그러면서 모근 자체가 퇴화를 하죠. 그래서 모근 자체가 약화되면서 탈모로 이어져요. 그게 보통 한 1년에서 2년 정도 이상 지속되면 이제 탈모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민설이 심하게 덮여서 각질이 생겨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이제 탈모반 같은 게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도 지루성 탈모에 해당이 되고, 또 하나는 모낭염에 의해서 염증이 모낭으로 침투를 해요. 그러면 모근이 당연히 약화되겠죠. 그래서 머리가 빠질 수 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런 형태가 있고, 또 하나는 두피 자체가 충혈이 돼요. 그러면서 만성적인 염증 상태가 되죠. 그러면서 머리가 빠지는 형태가 되겠어요. 그래서 지루성 탈모는 좀 약간 복합적으로 생기는데 쉽게 정리하면 지루성 두피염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모근이 약화되면서 보통 3년에서 5년 정도 자라야 될 머리가 1, 2년만 자라고 빠지게 되죠. 그래서 급속도로 머리가 빠지는 형태가 되게 되죠. 그래서 지루성 탈모는 두피염만 치료해주면 머리가 다시 나요. 거의 대부분 정상적인 회복을 빠르게 보이는 형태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루성 두피염과 감별해야 될 질환이 하나 있는데, 이제 흔히 건선과 굉장히 감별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물론 전문적인 지식을 쌓은 의료인들은 쉽게 감별할 수도 있지만 피부과에서도 건선이랑 지루성 두피염을 오진해서 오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뭐냐면 두피 자체에 건선이 생기게 되면 그게 지루성 두피염 중에서 가피형 타입, 흔히 얘기하는 이제 아까 했던 건성 가피 형태와 굉장히 유사해요. 그래서 머리 전체가 각질이 생기면서 빨개진 형태가 되기 때문에 건선과 매우 혼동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반드시 구분해서 치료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예후가 달라요. 지루성 두피염은 예후가 굉장히 빠른 회복을 보이면서 약간 반복적인 양상을 보이는데, 건선 같은 경우는 반응이 천천히 되다가 급속도로 좋아지는 반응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치료에 대한 예후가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지루성 그럼 두피염은 치료를 어떻게 하냐면 얼굴 지루성 피부염과 동일한 방식으로 치료를 하는데 약간의 테크닉적인 부분이 좀 가미될 수가 있는데, 지루성 피부염은 이제 열 대사장애에 의해서 발생하게 되는데 얼굴 쪽으로 열이 계속 올라오고 그게 열순환이 안 되면서 피부 자체에 열이 맺히게 되죠. 그래서 염증 자체를 유발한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상태가 지속되니까 치료는 마찬가지로 열순환을 정상적으로 해주면서 피부에 염증이 안 생기도록 해주는 치료를 하게 되죠. 그래서 한약 치료를 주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얼굴 지루성 피부염과는 좀 다르게 두피 자체는 주사 치료, 약침 치료라고 하죠. 약침 치료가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두피 자체는 약성분이나 영양성분들이 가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거든요. 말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약침 치료를 통해서 염증을 급속도로 낮춰주는 게 필요한 경우가 많고, 또 하나는 지루성 탈모에서 약침 치료 효과가 상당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외용제 치료라고 해서 두피 자체 염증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외용제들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치료를 구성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루성 두피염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피 지루성 피부염에서 가장 처음에 생기는 증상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보통 이제 환자분들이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루성 두피염 단계에서 그게 진행되면 얼굴 쪽으로 그리고 혹은 몸 쪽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루성 피부염 환자분들한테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지루성 피부염은 두피 단계에서 치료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피 단계에서 얼굴 쪽으로 진행하면 굉장히 만성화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피부 질환이 마찬가지겠지만 조기 치료가 필요한데 두피 단계에서 치료를 해주면 치료가 매우 깔끔하게 그리고 매우 빨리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